오늘 제가 지금 이렇게 또 들리시죠 목소리?
너무 달려!
이현이는 없고 이솔이만 있는데 그 이유는 이솔이가 얼마 전에 어린이집에서 친구들이랑 다 같이 플레이월드라는 그 키즈 카페를 갔다 왔다 하더라고요, 오전에.
아, 상가동. 제주도.
<laughs> 근데 이솔이 반 친구가 주말에 또 가족끼리 거길 갔다 왔나 봐요.
혼자 차.
그래서 갔다 와서 막 어린이집에서 친구들한테 나 또 갔다 왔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솔이 나 가고 싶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아우 숨차.
이설 엄마 손 나 빨리.
지금 금요일에 또 이솔이 어린이집에서 낮잠 안 자고 이현이는 아직 어린이집에 있고
이현이는 자고 있고 우리 켈리 나왔다. 예!
<laughs> 외동데이를 해보겠습니다.
정답.
이게 지하 주차장만 연결이 돼 있고 지상은 연결이 안 돼 있다 해가지고 아 숨차.
위에 나온다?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솔이 엄청 좋아. 리얼 정신없어. 박이솔 준비됐어? 이솔이 뭐부터 할 거야? <laughs> 안녕.
오! 오! 안
어 이거 뭐야?
계속 돌아가는 거야?
가만히 있어봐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laughs>
<laughs> 자기 들어갈 수 있어?
아빠 타는 거 아니야?
아빠 안 된대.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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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지금 이솔이 이거 범퍼카 탄다고
벨트 맬 줄 아나?
올라가네.
어우, 잘하네, 이제.
<laughs> 아니 근데 혼자 하게 놔둬보자.
혼자 잘하네?
자기 지금 타고 싶어가지고.
아, 뭔가 못하는 게 있으면 내가 할라 했는데 알아서 혼자서 다 하네.
<laughs> 이솔이 안녕.
앞으로 밀어봐봐. 우와, 뒤로 쭉 당겨봐봐, 있어라. 뒤로 갈 때 뒤로 쭉 당기면 돼. 한 번만 쭉, 그렇지. <laughs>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밀어.
그냥 좀 놔둬. 지금 자기가 더 타고 싶어가지고
내가 나서겠다.
<laughs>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소리 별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표정이 안 좋은데.
아, 찍어줘.
오! 오, 박이솔 포크레인. 오! 오! <laughs> 오! 귀여워. 아, 이거 너무 재밌겠다. 엄마도 타고 싶다, 우리. 공룡 지나가? 까꿍! <laughs> 엄마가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 요거 엄마가 카드를 하나 만들었거든? 이거 엄마가 안 쓰는 카드인데 이솔이한테 줄 거야, 이 카드를. 근데 이 카드 뭐 하는 거야? 카드 뭐 할 때 써? 카드를 언제 쓰는 거야?
다 안 돼.
뭐라 카노? 카드 <laughs> 얘기하는 거야?
응.
언제 카드를 사장님한테 줘? 이솔이가 장난감을?
다. 살 때.
과자를?
살 때.
근데 이때까지는 엄마가 맨날 사줬잖아. 엄마 카드를 줬잖아. 근데 이제는 엄마가 여기다가 이솔이 용돈을 넣어줄 거야. 그럼 이제 이솔이가 사고 싶은 거를 이걸로 살 수 있어. 근데 여기에는 엄마가 돈을 계속 넣어주는 게 아니라 정해진 돈만 줄 거야. 그럼 만약에 여기 엄마가 돈을 넣어줬어. 근데 이솔이가 장난감이랑 과자 이런 거 많이 샀어. 그럼 여기 돈이 어떻게 돼?
없어.
그러면은 살 수 없지. 그래서 이솔이가
응. 돈 다시 버는 거야.
그럼 돈을 어떻게 벌 거야?
회사.
회사 갈 거야? <laughs> 엄마 아빠가 회사 가서 돈 열심히 벌 테니까 엄마가 집에서 뭐 해?
일.
엄마가 뭐 어떤 일 해?
삐까.
까?
삐끼 아니어서 다행이다.
삐까 삐.
엄마 설거지하고 빨래 개고.
아, 삐까번쩍.
응. 누나 해줄게. 점프. 누나가 점프했어. 미안해.
아, 앞에 대리석 박을 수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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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누나가.
<laughs>
나이스.
야.
아,
야, 둘이 몸무게 거의 비슷해. <laughs>
이 소리 너 몸 하나 드는 거야.
고고서장 이연이한테 안 나오니까 이연이도 같이 봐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보고서장 나올 거야.
보고서장 나오잖아. 불 나오네.
보고서장이 너네들 때문에 지금 주토피아가 엉망이 됐잖아! 했잖아.
주토피아가 왜 엉망인데?
걔들이 자꾸 주디랑 닉이, 아, 스포다.
아, 근데 이 친구도 다 알고 있잖아, 내용을.
<laughs> 이 소리 아마 스포할 수도 있어, 보면서.
가자. 아빠 이제 이거 나온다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갔다 와. 팝콘 꼭 바꿔야 돼. 그거 예빈이가 쿠폰 보내준 거라 가지고.
그것도 보내줘 나한테.
아, 보내놨어.
아, 오케이, 바이바이.
아. 얘는 이제 엄마랑 자자, 이제. 얘는 엄마랑 자자.
유설아, 지금 늦을 것 같아.
네. <laughs>
<laughs> 아니, 아빠 말 잘 들어야 돼. 조금만 놓치면 우리 보고서장 못 봐, 주디랑. 알겠지? 지금 가는데 10분 걸리는데 영화 시작 10분 전에 도착이거든, 우리가. 신호 나이스.
맨날 책으로만 보다가 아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
응. 엄마랑 타요랑 주토피아만 보고 아빠는 하나도 안 봤잖아.
어.
그래가지고 오늘 보러 가는 거지.
그래서 이솔이가 아빠랑 데이트하고 싶다 했던 거야?
응.
대박. 고마워. 오케이, 두 명.
팝콘.
너 벌써 청소년이야?
왜?
팝콘 줄까? 이솔아, 잘 봤어? 이솔이랑 주토피아 보고 왔는데 벌써 이솔이랑 이렇게 영화를 볼 수 있는 나이가 됐네. 이솔이가 너무 커서. 딸이랑 둘이서 보러 가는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나중에 또 영화 이런 거 있으면 보러 올까? 아빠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데? 이솔아, 이거 매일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야.
한 개만.
이솔이가 갑자기 과자 사는 데 가더니만 이 초코를 갑자기 먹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 유일하게 엄마한테도 허락 받았으니까 하나 줄게.
응.
매일매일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야.
이현이가 이제 5분 만에 잠들어가지고 저는 일단 좀 집을 좀 치워볼게요. 어제 초코맛 출시를 했거든요. 근데 하고 나니까 제가 너무 긴장해서 그런지 오늘 너무 피곤하고 계속 축축 처지고 막 속도 안 좋고 그런데 또 생리까지 갑자기 한 거예요. 그래서 컨디션 놀라라. 와. 아우 놀래라 진짜. 아무튼 그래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오빠가 애들 데리고 나간다 했는데 또 이현이랑 이솔이 둘 다 데리고 가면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현이 재울 테니까 이솔이만 데리고 좀 나가달라 했거든요. 근데 마침 이솔이가 예전에 주토피아 저랑 봤던 게 재밌었는지 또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됐다. 또 할 거 없었는데 마침 신우가 또 팝콘 쿠폰을 보내준 게 있어가지고 이제 장난감 좀 치우고 좀 쉴게요. 눈 뜨자마자 배고프다고 우는 박이현 씨. 이건 맛있어? 너 목말랐지? 너무 많이씩 먹는 거 아니야?
응.
물 좀 한 잔 더 먹어. <laughs> 엄마 한 입만 줘. 아. 엄마. <laughs> 천천히 먹어. 엄마 줄 거야? 그래, 이현이 먹어. 고마워. 또 줘? 물 먹고 줄게. 아니야, 물 좀 먹고. 지금 입에 너무 많아. 물 좀 먹고. 지금 거의 10분째 이러고 있는데 왜 그런 걸까요? 아? 뭐가 그렇게 속상할까 오늘? 그거 뭐야?
안녕하세요. 봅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제가 너무너무 가보고 싶었던 곳에 갑니다. 어디냐면은 비밀이에요. 비밀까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오늘은 저희가 이천 도자기 마을에 갑니다. 제가 또 알아주는 그릇 러버잖아요. 근데 좀 집에 이제 안 쓰는 그릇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 그릇 정리할 겸 이천 도자기 마을에 가가지고 좀
그릇을 정리하는데 그 도자기 마을 가서 다시 출고하는 게 조금 아부상사.
아이러니. 그러면은 뭐 맨바닥에다가 먹을 순 없잖아요.
너무 초록색이가.
근데 약간 그거 요즘 유행하는 두쫑쿠 색깔이야. 두쫑쿠 룩이야.
두쫀쿠? 아, 나 이거 한지 좀 오래됐는데. 두쫀쿠 전부터 피스타치오 전부터 했어. 스프레드부터.
옆에 신발.
이체 편하지?
진짜 편해. 러닝화인데 너무 추워서 러닝을 못하고 있어요. 너번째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는 오픈런을 해야 된대요. B급 상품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사려면 오픈런을 해야 돼서 저희가 지금 조금 늦었어요. 제값 주고 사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신발을 좀 빨리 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지금 늦었거든요.
먼저 늦게 일어난 게 문제야.
<clears throat> 누가 늦게 일어났죠?
서영 씨. 무조건 you.
우와,
도자기 마을이어서 바로 도자기 나오네.
그런가 봐. 귀여워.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기 여기 근데 오픈런 할 수 있는 그런 데가 맞아?
생각보다 엄청 조용해. 아니야, 너분재는 B급 상품 때문에 거기만 앞에 서 있다 했어.
그러니까.
와, 여기 되게 고요하다.
근데 진짜 이쁘다.
아, 너무 좋아.
양토토?
토토. 여기도 이쁘다 했거든. 내가 보고 싶은 곳 네 군데를 적어놔가지고. 제발 아무도 없어라. 내가 1등 하고 싶어. B급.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진짜 아주 치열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른 도자기 방에 또 가볼게요. 어땠어, 소감?
야, 이거 거의 내가 볼 때는 티켓팅 수준이었어, 진짜.
내가 빨리 가야 된다 했잖아.
아, 뭐 얼마나 가봤자 뭐 얼마나 빠르게 이렇게 다들 들고 가실까 했는데 그냥 <laughs>
지금 여기 상황을 좀 보여드리면 지금 아비규환입니다.
없구나.
아비규환. 다음은 그릇. 그래서 서비스를 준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는 요거를 골랐습니다.
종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장, 고추장 다 담으셔도 되고요. 이천 온 김에 이천 맛집을 찾아봤는데 여기가 최자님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주말 평일이니까 사람이 별로 없다, 그치? 또 이천에 왔으면 이천 쌀밥을 먹어야죠. 아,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살짝 있는 건지 아, 텐션이 확 떨어지네. 지금 목이 너무 아파요. 그리고 좀 뜨끈한 여기 누룽지 있겠지?
쌀밥 하면은 무조건 그거 있잖아. 돌솥에다가.
감기 걸린 것 같아.
아까 도자기 볼 때는 감기 걸려서 이게 아무것도 안 하더만 갑자기 감기가 왔어?
감기 걸린 것 같아.
지금 그 감기가 아니라 아, 소리가 이제 밥 시간이다.
배고파서 그런가?
배꼽 시간. 제육 하나,
자기는? 간장게장이 낫나?
물고기 하나, 돼지고기 하나.
아, 그래. 역시 이래서 내가 자기를 좋아해.
왜?
착착이야. 여기 이렇게 국도 이렇게 줘. 완전 이게 거의 한 무대기, 한 무대기. 우와. 짜라란. 이렇게 녹찬물도. 이거 이 소리 진짜 좋아하는데.
이 소리가 한 두 번 먹을 거야?
아, 저기 쌈이 있나 봐. 내가 쌈 가지고 올게.
아니. 몇 장?
나 10장.
5장
<laughs> 그 유명한 이천쌀. 반찬이 하나하나 다 맛있어요. 나물도 맛있고.
한 톨 한 톨 느껴지긴 한다, 맞죠?
완전 꼬슬밥이지 않아?
근데 팔 때는 그런 밥이 아니라 생각했는데 먹으니까 그런 밥.
이거는 뭐야? 우엉인가? 맛있다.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큰일 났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자기 왜 밥을 아예 안 먹었어?
밥 먹고 있는데 밥이 너무 많아.
그럼 내가 뭐가 돼?
그냥 잘 먹는 친구지 뭐. 괜찮아.
나 요즘 잘 못 먹잖아.
오늘 보기 좋아 그래서. 옛날 모습 돌아온 것 같아서.
이현이 접종을 왔습니다. 이현이는 10.2kg. 이 소리 보자.
턱 당기고.
오, 100.4.
이솔아. 이제 100 넘었어. 잠 잘 자니까 이제 키가 쭉쭉 크나 보다.
야, 어디?
그래도 엄청 크게 여기.
그릇 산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용 주의사항 이렇게 있고. 이현아, 엄마 그릇 엄청 예쁘지? 이거는 뭐가? 아, 근데 이거 스티커가 되게 떼기가 어렵구나. 이런 거 좀 잘 떼시는 꿀팁 아시는 분들 알려주세요. 어느샌가부턴가 그릇 욕심이 나더라고요. 좀 간단하게 한 끼를 먹어도 예쁜데 막 담아서 먹고 싶.
안녕하세요.
짠! 유광, 무광.
안녕히 계세요. 저도요.
그 다음에는 엄청 작은 간장 종지. 요거를 두 세트 샀고, 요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요.
제가 옛날에 선물 받았던 너분제 그릇이 있거든요. 그거랑 어울려가지고 요거는 똑같은 거. 너무 이쁘죠? 대망의 B급. 아침에 빨리 가서 샀던 B급. 여기 사이가 그 가운데에 뭔가 점이 콕 찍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들은 B급 같은데 요거 약간 샐러드 볼 같은.
엄마 보여줘봐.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요 접시랑 그 세트바리 느낌이 나가지고 얘도 B급이거든요. 근데 상태가 꽤 괜찮더라고요. 진짜 그 B급 사기 위해서 사람들이 <laughs> 정말 11시 땡 해서 문이 열리자마자 막 뛰어가가지고 보지도 않고 막 일단 담으시더라고요. 일단 담고 나중에 다시 막 다 꺼내놓으셔가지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면서 저도 막 열심히 담았는데 저는 B급은 2개밖에 못 건졌어요. 그리고 대망의 원래 이거를 사러 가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이런 약간 넓은 접시 이런 게 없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같이 세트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분제에서 산 거고 그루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기는 되게 가볍더라고요. 도자기가. 진짜 무게가 완전 달라요. 요것도 제가 B급으로 샀거든요.
엄마 나도 들어볼게. 아, 여기가 구멍이 했네. 하얀색이 보이네 조금.
그래서 싸게 파시더라고. 그래서 엄마가 사왔지.
엄마 그런데 여기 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는 안 됐네.
아빠한테 그 가운데 B급이라고 말해.
지금 났어.
B급 났어.
엄마가 오늘 마음에 드는 걸 좀 샀어.
너무 예뻐.
아빠도 같이 갔다 왔어?
음.
아니 나도 같이 가야지.
서비스로 하나 주셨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구독자는 아닌데 저희를 자만추에서 자주 보고 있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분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저희가 좀 많이 샀다고. 요거는 약간 디저트 같은 것도 담을 수 있고. 사실 디저트고 나발이고 그냥 다 예뻐서 샀어요. <laughs> 요거는 진짜 오빠가 예쁘다고 해서 산 거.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는 진짜 볶음밥이나 파스타 같은 거 넣어 먹어도 되고 샐러드나 그냥 진짜 밑반찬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고기도 담아도 되고.
고기!
자기야 근데 나 되게 잘 어울리는 걸로 잘 산 거 같아. 마음이 너무 뿌듯한데?
이거 배웠어.
근데 나 되게 좀 서로 잘 어우러지게 잘 산 거 같아.
엄마, 엄마,
자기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는 이거랑 이게 좀.
아기야, 찍어라.
여기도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진짜 잘 샀다. 나 뿌듯해.